KUAIQU DC 실험실 전원 공급 장치는 30V, 60V, 120V까지 가변 전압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실험 환경에 적합합니다. 벤치 스위칭 전원 공급 장치로 정확한 전압과 전류 조절이 가능하며 출력 전류는 3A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서도 빠른 배송과 문제없는 작동, 파손 없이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평이 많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실험실 전원 공급, 전압 조절기, 전류 안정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험과 작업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직관적인 on/off 스위치와 사전 설정 기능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견고한 디자인으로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Soundcore by Anker P40i 무선 이어버드는 11mm 드라이버와 AAC 코덱을 탑재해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5.3 기술로 안정적인 연결과 최대 60시간 재생시간을 자랑하며 충전 케이스를 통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ANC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집중도 높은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방수 기능과 터치 컨트롤로 일상생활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장 마이크와 볼륨 조절 버튼을 지원하여 전화통화나 음량 조절이 손쉬우며 32옴 이하의 임피던스 범위로 다양한 디바이스와 호환됩니다. 경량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적고 고감도 120dB 출력으로 생생한 음향 경험을 선사하는 이어버드입니다.